연인 파트이에서는 장현과 길채의 운명이 순탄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결국은 두 사람의 사랑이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십삼 화 텍스트 예고에서는 길채는 조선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두 사람이 가장 마주쳐서는 안 되는 곳에서 장현은 드디어 길채와 만나게 되는데, 장현은 각화에게서 길채를 구해오려 하지만 하지만 길채는 장현이 자신 때문에 위험해지는 걸 원치 않아서 거절하게 되는데, 구원무는 장현이 심양에 있다는 걸 알고 있고 구원무는 길채와 결혼 생활 중에도 장현과 길채에 대한 의심을 떨치지 못할 것 같은데, 구원무가 심양으로 오게 되면 구원무와 장현이 마주치게 되는 것도 예상할 수 있는데요. 구원무는 조선에선 높은 신분이지만 심양에선 길채를 구하는 데에 손을 못 쓸 것 같고, 결국 길채를 구할 수 있는 건 장현인 것 같고, 길채는 조선으로 돌아가지 않고 심양에 남아 강빈의 농사를 돕는 것 같습니다.